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번 주에 이어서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11절까지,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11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선한 이웃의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지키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우리들 삶 속에 때와 시기가 다양했던 것처럼 우리 전도서 3장 말씀에 이르시기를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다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때가 성령 하나님 동행하시면 성령의 열매로 이어지는 복된 삶으로 이어질 것이며 내 뜻대로 생각대로 자기 의지대로만 연연한다면 어느 순간 허무와 함께 헛짓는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희망과 좌절, 열정과 상실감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방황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12 제자들이 바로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예수님께서 당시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다윗의 전성시대처럼 강대한 나라가 오기를 기대했지만 순한 양처럼 우리 주님은 힘없이 잡히시고 죽임당하시는 그 순간까지 결국 그들은 뿔뿔이 헤어져서 예수님을 모르던 본래의 모습으로 그 자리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부활하셔서 그들 앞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희망과 열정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 그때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말씀하십니다. 이에 앞서 우리 주님은 먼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 것을 분부한 적이 있습니다. 갈릴리가 생활의 중심지, 그들에게 왜 돌아가지 말고 예루살렘에 머물라고 하셨을까요? 예루살렘엔 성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는 전개될 성전 중심, 즉 오늘날의 교회 중심, 그 시대가 열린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은 이스라엘 회복이 때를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직접 답변하시기보다는 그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을 다시 한번 인식시켜주고 계십니다. 8절 말씀과 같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원대한 계획을 가지셨습니다. 특히 아브라함에게 주실 약속의 말씀, 언약이 바로 세계 선교를 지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창세기 12장 3절 말씀처럼 하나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마가복음 1장 38절에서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증인이라는 단어는 순교라는 말과 동의어가 됩니다. 뜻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말씀합니다. 스코틀랜드의 선교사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그의 말년에 아프리카 잠비아의 밀림 속에서 그만 연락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를 1871년 헨리 스탠리라는 탐험가가 그를 찾아 헤매다가 여러 곳을 찾다가 1년 만에 밀림 속에서 병들어 앓고 있는 리빙스턴을 발견하였습니다. 식료품과 의약품이 다 떨어진 채 심한 열병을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 스탠리는 그에게 간절히 권면했습니다. 선교사님, 이제껏 30년간 헌신해 오셨으니 이제 저와 함께 고국으로 가시죠. 본국으로 돌아갑시다. 이 말을 듣던 끙끙 앓고 있던 리빙스턴은 아닙니다. 제게 아프리카 선교 사역은 헌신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특별한 권리, 특권입니다. 그로부터 1년 후 침대 곁에 무릎을 꿇고 두 손을 깍지를 낀 채 기도하는 모습으로 리빙스턴은 소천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천사들이 말입니다. 이는 우리가 매일매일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신경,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천국 소망을 바라보듯이 믿음의 고백으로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줄 믿습니다. 이제는 그때처럼 뿔뿔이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준비해야 함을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는 나약했던 배신자의 모습은 사라지고 비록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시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셨기에 그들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변천된 시대의 흐름 속에 지금 우리는 다시 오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실 우리 주님의 말씀이 증인되어서 세상에 당당히 나아가 복음을 소유자로 복음을 지킴이로 우리는 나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합니다. 그 능력에 힘입어서 오늘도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쉼없이 자신을 바로 세우며 다시 온몸을 다시 단정히 하며 행동하는 양심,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서로가 서로를 중보하는 우리 선한 이웃의 공동체, 구제의 역사를 위해서, 선교의 역사를 위해서, 이를 위해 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주님의 임재, 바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주님의 임재가 오늘도 함께 하셔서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수 없지만 마음속에 은밀한 음성 속에 우리가 영안을 열어서 그 삶의 현장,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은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말씀과 같이 오직 성령의 열매, 우리는 다시 또 한 주를 남겨놓은 8월, 이제 9월이 다가옵니다. 알알 익어가는 열매들이 온 들판에 채워주듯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걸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그 절제의 열매가, 성령의 열매는 그 마지막에 절제의 열매로서 결실을 맺습니다. 오늘도 성큼 다가올 9월을, 가을을 바라보면서 바로 그 법이 오늘 또 이 새벽을 깨우리로다. 저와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다 예수님의 임재하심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다 우리가 성령 열매로 풍성히 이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